43과 마지막 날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친구들, 한 주간 부활을 믿고 소망하며 지냈나요? 오늘은 마지막 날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외울 말씀 읽으며 시작해 볼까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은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데살로니가후서 1장 8절 말씀. 오늘 궁금이는 어떤 질문을 가지고 있을까요? 궁금이의 오늘의 질문. 세상의 마지막 날을 생각하면 어때? 생각만 해도 무서워. 친구들, 세상의 마지막은 어떨 것 같나요? 친구들도 궁금하죠? 마지막 날에는 정말 무슨 일이 일어날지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교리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게요. 세상의 마지막 날에는 최후의 심판이 있어요. 세상의 마지막 날은 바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를 말해요. 친구들, 최후의 심판 때에 구체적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데살로니가후서 1장 6절에서 10절과 대요리문답 88문을 읽고 보기에 있는 단어들을 활용하여 빈칸에 알맞는 말들을 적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대요리문답 88문을 읽어볼까요? 부활 직후에 어떤 일이 따를 것인가? 답! 부활 직후는 천사와 사람의 전체적 최후의 심판이 있을 것이나 그날과 시를 아는 자가 없으니 이는 모두 깨어 기도하면서 주님의 오심을 항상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자, 이제 보기에서 단어들을 찾아 알맞는 단어들을 빈칸에 적어 넣어 볼게요. 1번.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세상에는 최후에 무엇이 있다고 했나요? 맞아요. 바로 심판, 심판이 있어요. 두 번째, 환난을 준 사람에게 환난을 갚으시고 환난받은 우리에게는 안식으로 갚으세요. 이는 하나님의 무엇일까요? 이 안에 들어가는 건 바로 공의, 공의예요. 세 번째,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예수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은 자들이 무엇과 무엇에 또 무엇을 받을 것이에요. 데살로니가후서 1장 8절에서 9절에 그 힌트가 있어요. 이 안에 들어갈 말은 첫 번째, 영원, 영원. 두 번째는 멸망. 세 번째는 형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은 자들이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게 될 것이에요. 자, 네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성도들에게 무엇을 받으실 거예요? 이곳에 들어갈 말은 영광, 영광을 받으실 거예요. 다섯 번째, 예수님의 재림 땡땡은 이 세상 그 누구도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 모두 깨어 기도하면서 항상 준비해야 해요. 자, 이곳에 들어갈 말은 바로 시기. 예수님의 재림 시기는 이 세상 그 누구도 아는 사람이 없어요. 예수님이 언제 이 땅에 오실지는 그 누구도 모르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깨어 기도함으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려야 해요. 교리 비추기를 통해 나의 삶을 비춰볼까요? 나는 예수님의 재림을 항상 준비하면서 기도하고 있나요? 친구들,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며 생각해 보기를 바래요. 교리가 삶으로 들어가 볼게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이 재림하시면 최후 심판이 있음을 알고 늘 깨어서 기도하며 준비해야 해요. 체크리스트를 통해 나는 예수님의 재림을 잘 준비하고 있는지 확인해보고 내가 준비해야 할 것들을 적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친구들 체크리스트를 확인해 볼까요? 첫 번째, 나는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억하며 살고 있나요? 자, 말씀을 읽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억하고 있다면 예로 표시해 주세요. 자, 친구들 두 번째는 나는 예수님이 재림하기를 소망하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친구들은 어떤 소망함을 갖고 있나요? 선생님은 예, 체크해 볼게요. 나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사실을 전하고 있나요? 전하고 있어요. 나는 예수님의 재림 시기를 알고 있다는 사람의 말을 귀담아 듣고 있나요? 친구들, 우리 앞에서 말씀해 보았듯이 재림 시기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렇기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의 말을 귀담아 들으면 안 돼요. 귀담아 들으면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오늘 하루 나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고 있나요? 친구들은 어떤 모습일까요? 준비하고 있다면 예라고 표시해 주세요. 그런데 친구들, 예수님의 재림을 잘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잘 준비하고 있든 그렇지 못하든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예요. 예수님의 재림을 지금부터라도 잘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다짐문이 있네요. 밑에 다짐문에 내가 어떤 어떤 준비를 하겠습니다. 어떤 소망함을 가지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겠습니다. 하는 다짐문을 함께 작성해 볼게요. 이 빈칸에는 나의 이름을 먼저 적어주세요. 나 정하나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억하고 준비하기 위해 말씀을 가까이 하고 깨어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적었어요. 오늘의 다짐문을 쓴 날짜를 적고 다시 한번 나의 이름과 옆에 다짐하는 사인을 해주세요. 이 다짐을 따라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억하고 준비하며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성경에서 찾은 오늘의 답. 오늘 궁금이는 세상의 마지막 날에 대해서 궁금했어요. 우리는 세상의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최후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오늘 배울 말씀을 기억하며 성경에서 찾은 오늘의 답 빈칸을 함께 적어볼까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이 안에 들어갈 말은 최, 후, 심, 판. 최후 심판이 있음을 알아요. 친구들, 우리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최후 심판이 있음을 알아요. 43과 마지막 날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궁금이의 이번 주 미션. 예수님의 재림을 기억하고 준비하며 살기를 다짐한 대로 실천하세요. 한 주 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선생님에게 알려주세요. 암호해독 미션. 선생님께 힌트를 받아서 암호해독 미션도 꼭 완수해주세요. 43과 교리이야기 애니메이션은 QR코드를 통해 꼭 시청해주세요. 43과 암송 미션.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데살로니가후서 1장 8절 말씀. 아멘. 43과의 핵심 키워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최후 심판이 있음을 알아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최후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겠지만 늘 깨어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